아, 칠 장 일 절에 보면은요, 엘리사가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랬거든요. 이 엘리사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것은 뭐냐면 쉐마 이스라엘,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들으라 이스라엘아. 이것은 어, 어떤 선지자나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자가 공식적인 자리에서 하는 말입니다. 공식적인 자리에서 자기의 공적인 업무를 할 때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여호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공적으로 이제 얘기하죠. 엘리사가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가루 한 스아, 한 스아가 뭐냐면은 약 칠 점 삼 리터, 칠 점 삼 리터가 한 스아에, 한 스아가 한 세겔을 하고, 한 스아가 한 세겔 하고, 한 세겔이 예, 가격이 얼마나 했습니까? 여기서 은을 이야기할 텐데요. 은 한 세겔은 노동자들의 나흘치, 나흘치 그 품삯이 한 세겔입니다. 아니 저기 예, 한 세겔이에요. 그러니까 어, 음, 칠, 칠 리터 정도의 밀가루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칠, 칠 리터 정도의 고운 밀가루가 어, 한 노동자들의 나흘치니까 예, 얼마 정도 대충 뭐 예, 예산을 한번 해보십시오. 한 하루가 십오만 원이다. 그럼 육십만 원 정도, 육십만 원? 우리 밀가루 한 칠 리터가 육십만 원. 싼 건 아니죠. 싼 건 아닌데 그 전에 그 가격들에 비하면 비둘기 똥만 해도 얼마고 그 나귀 머리만 해도 얼마인데 그 가격이 예, 완전히 떨어졌다는 거죠. 물가가 어느 정도 안정권 안에 들어설 정도로 완전히 떨어졌다는 거죠. 그렇게 주겠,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니까 이 절에 그때 한 장관, 한 장관 곧 왕이 그 손에 의지하는 자가, 여기서 한 장관이라는 것은 예, 히브리 언어로 예, 샬, 샬리시예요. 샬리시. 이 샬리시라는 것은 세 번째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그럼 여기에서 한 장관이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랭킹 삼 위라는 뜻입니다. 예, 삼 위, 삼 위, 랭킹 삼 위라는 뜻이에요. 서열 삼 위. 그러니까 그때 서열 삼 위 장관이 그런 뜻입니다. 서열 삼 위 장관이 곧 왕이 그 손에 의지하여 자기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해. 왕이 의지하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어, 완전히 왕에게 예, 신임받고 있는, 왕이 의존하는 자, 의지하는 자죠. 자가 하나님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하나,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그런 일이 있겠리요. 엘리사가 가로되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이 서열 삼 위의 그 장관이 엘리사의 이야기를 빈정거리면서 받아들였습니다. 하늘이 구멍이 뚫려가지고 어? 비처럼 밀가루가 내려도 그런 날이 오겠냐? 예. 그런 날이 오겠냐? 이러면서 엘리사의 이야기를 예, 아주 무시하면서 빈정거리고 예, 희롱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엘리사가 그래서 너는 네 눈으로 보지만 그것을 정녕 먹지는 못할 것이다. 이렇게 예, 이야기를 한 것이죠. 삼 절에 성문 어귀에 문둥이 네 사람이 있더니 서로 말하되, 이제 이런 와중에 예, 화면이 딱 바뀌죠. 화면이 바뀌는데 하나님 이제 이런 식으로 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 일을 하실 때 어, 나와 전혀 관계없는 어느, 어느 부분에서 일을 하심으로 그 일로 어, 일을 진행하시기 때문에 도무지 여기 앉아가지고는 하나님의 일을 측량할 수 없는 거예요. 어. 아무리 사람이 선견지명이 있다 그래도 머리가 좋은 사람이라도 전체 판틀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니까 뭡니까? 도무지 이게 음, 예, 모르는 겁니다. 몰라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말하는 중에 예, 이제 성문 어귀로 화면이 다시 딱 예, 보여줍니다. 거기에 문둥이 네 사람이 있는데 이 문둥이가 뭘까요? 가장 천한 자죠. 가장 천한 예, 자. 이 문둥이의 말에 그 여호 아니 저기 이스라엘 유다의 예, 전승에 의하면 유다 전승에 의하면 이, 이 문둥이 네 사람을 게하시의 아들 네 명이다. 그렇게 유대 전승에서 이야기하는데 성경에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근거다. 근데 유대 전승에는 그렇게 나옵니다. 성문 어귀에 문둥이 네 사람이 있더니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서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우리가 성에 들어가고자 할지라도 성중은 주리니, 예, 들어가 봐야 성 안에 들어가 봐야 다 어, 굶어 죽게 되는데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여기 앉아서도 죽을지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저희가 우리를 살려주면 살려니와 우리를 죽이면 죽을 따름이라 하고 피차 어, 어쩔 수 없다. 이제 막판이다 막판. 막다른 골목이 와 있다. 오 절에 아람진으로 가려 하여 황혼에 일어나서 아람 진가에 이르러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으니 그곳에 한 사람도 없으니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 소리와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하고. 여기서 오 절에 보면요. 오 절에 보면은 이 사람들이 언제 에, 일어났습니까? 황혼. 에, 이제 해가 넘어갈라 그럴 때 황혼입니다. 황혼. 황혼을 좀 잘 봐주십시오. 황혼에 이제 일어나서 아람 진가에 이르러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어요. 없는데 왜 그러냐 그러면 육 절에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 소리와 큰 군대 소리를 에, 듣게 하였으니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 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저희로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떤 한, 에, 어떤 한 그 세력을 물리치실 때 뭐 굳이 무슨 큰 기적을 일으키지 않아도, 어, 이, 이건 뭐냐 그러면요, 예, 하, 어, 환청을 들리게 한 다음에, 환청이 들리게 된 다음에 그 집단에게 어마어마한 공포심을 번지게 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 하신 거죠. 들리게 하고 그, 그것들에 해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막 어떠, 어떠래가 기계하고 기계하면서도 어떤 그 무시무시한 아주 뭐라 그럴까요? 소름 끼치는 소리를 들었을 거예요. 이들은. 소름 끼치는 소리를 들었는데 그, 그 소름 끼치는 소리의 출처를 잘 모르겠지만 언뜻 들어보면은 막 엄청난 그 뭡니까 대전차들 있잖아요. 그런 움직이는 소리. 이 움직이는 소리가, 어, 이 사람들을 완전히 이성을 마비를 시켜버려요. 이성을. 예, 옛날에, 음, 우리나라 육이오 때, 육이오 때 우리는 뭐 그렇잖아요. 북한군이 탱크가 들어올 때 우리 국군이, 어, 그 탱크 안으로 수리, 수류탄을 들고 돌진하여서 그 탱크와 함께 장렬히 전사하고 그런 영화 옛날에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 육이오 때 보면은요, 저기서 이제 그, 그 러시아제, 소련제 탱크가 찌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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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와요. 저기 멀리서. 그러면은 새벽에도요, 수킬로 떨어진 데서도 그 전차 그 바퀴 소리가 들려요. 찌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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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그 소리가 들리면 군, 군인들은 오금을 들었대요. 오금을. 우리는 탱크가 없고 해볼 방법이 없거든요. 그 탱크는 소총 쏴가지고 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무시무시한 것이 새벽에 저기서 찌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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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면서 오면, 예, 여기 후방에 있는 군인들은 이미 정신이 혼비백산해가지고 도망갈 생각부터 하듯이, 지금 이 사람들에게는 어, 왠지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뭔가 이 수상하고 기괴하고 들어보지 못하고 소름 끼치는 소리가 들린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도대체 뭘까? 이 소리가 뭘까라고 그 소리는 들렸는데 그 소리에 대한 평가는 자기들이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신비주의에 빠져가지고, 신비주의에 빠져가지고 하나님 음성을 듣거나 하나님의 환상을 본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그 꿈에 봐. 꿈에 보지만 그 꿈을 해석하는 기준이 나예요, 나. 아, 이것은 이거다. 이것은 저거다. 그게 여러분 가장 위험한 겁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꿈으로 보여줄 수도 있겠죠. 있겠지만 그걸 판단과 해석을 내가 해버리기 때문에, 어, 전혀, 어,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거나 무엇을 봤다 이런 것을 신뢰할 수 없는 게 아무 근거 없이 무엇을 보면은 나의 삶의 기저를 가지고 그것을 해석해버리니까.
어, 결국은 내 마음대로죠. 결국은. 그러니까 여기서도 뭡니까? 그런 기괴한 소리를 들었는데 그 기괴한 소리의 출처는 헷사람이나 애굽 사람들을 어, 이스라엘 사람이 고용해가지고 우리를 침공하러 오나 보다. 이렇게 자기들끼리 해석을 해버린 거죠. 그리고 일단 이렇게 어, 해석이 돌자 어떻습니까? 사람들 사이에 급격하게 공포심이 번져버린 겁니다. 이 소리를 이상한 데다가. 그리고 만약에 전 군인이 이 소리를 안 들어도 어, 소수의 사람이 이 소리를 들어도 이들이 공포에 떨어서 송을 만들어버리면 순식간에 벌어져 버리는 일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떤 집단과 세력을 무너뜨릴 때도 이런 심리전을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단 말입니다. 자포자기 해버리게 한다든지, 그렇죠? 의기소침하게 해버린다든지, 우울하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 뭐 뭐라 그럴까요? 예, 너무 강해서 어떻게 예, 쳐다볼 수도 없다는 식으로 만들든지, 기괴한다든지, 소름 끼친다든지, 이런 것이 여러분 딱 마음을 지배해버리면 끔찍도 못합니다. 마음을 지배해버리면 끔찍도 못해요. 여러분 고양이가 쥐 사냥하는 거 봤어요? 보면은 어, 고양이, 고양이가 쥐가 좀 마주치잖아요. 달리기를 못해요. 쥐가 그냥 그대로 동그랗게 이렇게 꼬부려 버려요. 그럼 고양이는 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막 뛰어가가지고 어, 임팔라를 사자가 잡듯이 뛰어가가지고 쥐를 잡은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아요. 그냥 고, 쥐가 웅크리고 앉아있으면 걸어가가지고 앞발로 툭툭 치고 공처럼 갖고 놀아요. 고양이가. 그러니까 이런 기분, 이 마음이 한번 딱 쫄려버리면 온몸이 굳어버리는 이런 것으로 인해서 어, 한 사람과 한 집단을 그냥 얽매여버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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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칠 절에 황혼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이거 보시죠. 제가 아까 황혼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뭐냐 그러면은 황혼에, 황혼에 에, 문둥병 네 명이 일어나서, 황혼에 일어나서 아람 진영으로 가는 게 황혼. 그때 딱 때에 맞춰가지고 그 황혼에 이 아람 지역에 있는, 아람 진영에 있는 군사들이 혼비백산한 상태가 딱 보여요. 그러니까 이것을, 어, 두 번 다 황혼이라는 것을 쓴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다 지금 주관하고 있다는 것을 이 저자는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잖아요. 어. 그러니까 엘리, 엘리사하고 지금 그 장관들하고 그 다음에 장로들의 일어난 일, 그, 그때, 그때 이 성문에서는 문둥병자들이 안 되겠다 일어나고, 그때 에, 에, 황혼에서 에, 아람 사람들 귀에는 기괴한 게 들렸고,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그 순간적으로 딱딱 진행이 각 처소에서 이렇게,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성경을 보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이것을 객관적으로 위에서 쳐다볼 수가 있을까요? 네. 쳐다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황혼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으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챙겨서 나갈 겨를도 없어요. 혼비백산, 혼비백산 도망가 버린 것이죠. 칠, 구 절에 문둥이가 서로 말하되 우리의 소위가 선치 못하도다.
아니 죄송합니다. 어, 팔 절 그 문둥이들이 진가에 이르자 한 장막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거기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가지고 가서 감추고 다시 와서 다른 장막에 들어가서 거기서 가지고 가서 감추니라. 이들은 어땠어요? 처음에 배부터 채웁니다. 배부터. 배부터 채우고 나니까 이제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금, 은, 의복을 자기들이 먹고 살 수 있을 것을 챙기는 것이죠. 챙기는 겁니다. 구 절 말씀에 문둥이가 서로 말하되 우리의 소위가 선치 못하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여러분, 아름다운 소식이 뭡니까? 유앙겔리온, 복음이에요. 복음. 음. 그러니까 이 문둥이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잠잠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구하자 하고. 이 지금 왕궁에 가서 구하는 사람이 첫 번째는 문둥병자, 그죠? 문둥병자. 두 번째는 이들이 복음을 전하는 궁극적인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국민들을 사랑하고 성 안에 있는 동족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아니고 자기들이 거기서 약탈을 몰래 숨겼던 것을 들통났을 때에 사후에 닥칠 엄청난 벌 때문에 겁이 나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제 우리 성도들이 잘 알아야 될 게 뭐냐 그러면, 중요한 것은 아람 진영, 아람 진영에, 아람 진영에 예, 군대들이 싹 다 도망가고 지금 거기 가면 먹을 것이 풍족하다는 것을 전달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그 사건이 중요한 거란 말이죠. 뭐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뭐가 덜 중요하냐면요, 걔가 문둥이였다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죠? 걔가 문둥이였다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또 그리고 그 걔가 다른 사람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삯꾼이고 탐욕스러운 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음? 세 번째는 뭡니까? 걔가 복음을 전하는데 성도들을 향한 순수한 불, 불쌍함이 아니라 긍휼함이 아니라 <clears throat> 뭔가 모를 두려움에 빠져가지고 이걸 전하는 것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가 중요합니까? 이 팩트를 전달하는 게 중요한 거라고요. 팩트를 전달하는 게. 그럼 그 팩트를 받은 사람들은 이 사람이 문둥병자인지, 이 사람이 이걸 전하는 원래의 마음이 선한 의도였는지 그걸 여러분 따지는 게 아니고 그 팩트가 뭔가만 받아들이면 되는 것이죠. 제가 늘상 주장했던 내용이 그거잖아요. 목회자들은 인격의 문제보다 훨씬 중요한 게 주의 말씀을 곧이곧대로 전하냐가 제일 중요하다고요. 네. 그분이 정말 청렴결백하거나 선하거나 불쌍한 자를 위하거나 이것은 두 번째 문제예요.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고, 정말 중요한 것은 더 나아가서 어, 내가 부자가 돼야겠다는 그런 에, 탐욕스러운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도 가장 두 번째 문제예요. 진짜는 뭐냐 그러면 그런 마음이 있고 그런 영적인 상태가 문둥병자라 할지라도 전달하는 게 팩트고 진실이고 복음이면은 이 사람의 일은 그걸로 끝인 거예요. 그걸로 임무를 완수한 겁니다.
그런데 에, 제가 가장 우려한 내용들이 바로 이거예요. 한국에서는 그 목사의 윤리와 도덕적 행위를 일본으로 본단 말이에요. 일본으로. 어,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 사람이 아무리 복음을 잘 전해도 그 사람의 삶이 따라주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은 제거해야 된다. 이런 식의 개념은요. 어, 쉽게 말하면 대한민국에 그렇게 따져 들어간다면 하나도 남아낼 사람이 없게 만들어버린 것이죠. 없게 만들었다. 그래서 우리는 에, 제일 중요한 것은 그 메시지가 참된 진리냐, 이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십 절 드디어 가서 성 문지기를 불러 고하여 가로되 우리가 아람진에 이르러 보니 거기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소리도 없고 오직 말과 나귀만 매여 있고 장막들이 그대로 있더이다. 저가 문지기를 부르매 저희가 왕궁에 있는 자, 자에게 고하니 왕이 밤에 일어나 그 신복들에게 이르되 아람 사람이 우리에게 행한 것을 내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저희가 우리의 주린 것을 아는 고로 그 진을 떠나서 들에 매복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저희들이 성에서 나오거든 우리가 사로잡고 성에 들어가겠다 한 것이라. 그러니까 이 왕이 어땠습니까? 왕이 저거 분명히 우리가 배고픈 것을 알고 우리를 성 밖에서 매복했다가 우리를 죽이려고 한다. 그러니까 당장 뭐예요? 메신저를 의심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메신저를 의심을 해버리면은 그 메시지는 들려지가 않죠. 어. 그래서 저 사람은 분명히 예, 아람 간첩이다. 아람 간첩이 이렇게 우리한테 그런 것이다. 십삼 절에 그 신복 중 하나가 대답하여 가로되 청컨대 아직 성중에 남아있는 말 다섯 피를 취하고 사람을 보내어 정탐해, 정탐하게 하소서. 이 말들이 성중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온 무리 곧 멸망한 이스라엘 온 무리와 같으니이다 하고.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요. 어, 그 부하가 아, 나아만의 나, 나아만 장군의 부하가 나아만을 구했듯이 이 에, 여호람의 왕의 신복이 왕을 설득해가지고 보냅니다. 그 내용이 뭔지 압니까? 이거예요. 왕이여, 지금 저놈들이 왜 성 밖에서 매복합니까? 그냥 있으면 다 굶어 죽는데. 응? 우리가 저기 나가서 매복당하는 사람한테 칼에 찔러 죽으나 여기서 죽으나 별 차이도 없고, 그리고 그들이 지금 성 침입하면 우리 싸울 힘도 없습니다. 나가서 매복당하는 한테 죽으나 여기서 죽으나 똑같은데 뭐하러 그들이 매복합니까? 그러면 전 그러면 우리가 다 가지 말고 어, 정탐꾼 몇 명만 보내봅시다. 그러니까 이게 에, 이스라엘 왕은 그 메신저 자체를 의심해가지고 듣도 말도 그냥 죽여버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냥 제거해버려. 저 어디 스파이가 와가지고 그래. 그런데 그 밑에 있는 에, 이성을 갖고 있는 신복이 뭡니까? 이래나 저래나 죽을 건데 어? 또 그리고 그 사람들이 뭐하러 자기 손에 칼을 묻혀요. 전쟁 나서 자기들이 하나라도 다치고 죽으면 어떡하려고. 그냥 놔두면 우리는 자연적으로 어, 자멸하는데. 그렇게 해서 왕을 설득해가지고 왕이 들어보니 그 말이 합당해가지고 예, 보내, 정탐꾼을 보낸 거예요. 십사 절 저희가 병거 둘과 말을 취한지라 왕이 아람 군대로 보내가서 정탐하라 하였더니 저희가 그 뒤를 따라 요단에 이른즉 아람 사람이 급히 도망하느라고 버린 의복과 군, 군물이 길에 가득하였더니라. 사자가 돌아와서 왕에게 고하매. 그러니까 이 아람 군대가 어디냐면은 이스라엘로 말하면 이스라엘의 요단강을 건너 동쪽 지역. 요즘, 요즘은 말하면 요르단 지역입니다. 요르단 지역. 거기가 아람 지역이에요. 네, 요르단 지역이 아람 지역인데 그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정탐꾼이 어디까지 가냐면 아람이 진을 친 곳에서 더 나아가서 진짜 얘네들이 매복을 하고 있는지 도망갔는지 보려고 요단강까지 간 거예요. 가보니까 요단강까지 여기저기 막 군장들이 널려 있고 분명히 강을 건너는 흔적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 정도면은 우리를 잡으려고 매복한 게 아니라 진짜 다 도망간 거구나 라는 것을 눈으로 보고 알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십 절에 백성들이 나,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에 한 세겔이 되니 에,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그냥 그게 에, 불신자의 눈으로 보면 하늘이, 하늘이 문을 열려서 어, 밀가루나 이런 보리가 그 비처럼, 비처럼 쏟아져야 지금 이스라엘 성 안에 있는 사마리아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먹고 살지 방법이 전혀 없다고 사람들이 이성으로 생각한 거죠. 방법은 전혀 없다. 근데 하나님의 방식은 우리가 전혀 예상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건 하실 일은. 그래서 십칠 절에 왕이 그 손에 의지하여 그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이 성문에서 저를 밟으매. 그러니까 이 그 세 번째, 아까 세 번째 그 장관이 어땠습니까? 이런 식으로 막 다 달려가가지고 그 밥을 다 먹어버리고 그러면 어때요? 혼란이 올 것 같으니까. 혼란이 올 것 같으니까 자중하라고 질서를 지키라고 앞에서 막았던 겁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굶어 죽어서 얘들을 서로 먹고 먹는 판에 그런, 그런 질서가 눈에 들어옵니까? 그냥 밟고 지나가 버린 거죠. 그렇죠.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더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의 한 말대로 한 말대로라. 일찍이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보리 두 스아에 한 세겔 하고 고운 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 하리라 한지. 그러니까 이게 바로 어, 그 일이 일어나기 일이 일어나기 전에 그 일어날 일을 예언하고 맞추는 것이 바로 선지자의 됨에, 예, 선지자로 등극하기 위한 합격점입니다. 합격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 개인적인 일을 말고 공적인 일로 공포하고 선언하고 아니면은 왕에게 이야기한 일이 선언, 선언하는 것이 나중에 현실화되고 이런 것이 있어야 선지자 대우를 받는 거예요. 이런 것이 있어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바리새인들이 너 도대체 출처가 뭐냐? 이것은 뭐냐면 너 자격증 갖고 오라는 거야. 네가 선지자면 선지자 자격증 갖고 와라. 너가 이 공, 공개적으로 예언하고 이랬던 것을 그게 성취된 것이 무엇이냐? 이제 이런 것이 선지자를 테스트하는 것이죠. 만약에 이제 그런 것들이 정확하게 몇 개가 있었고 또 아주 정확하게 국가적인 일로 더욱더 중요한 일로 만약에 우리 교회의 미래가 아니라 우리 국가의 미래에 맞춘다 그러면 어때요? 더 큰 선지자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사람들은 이제 그 선지자의 말에 모두 그 권위에 순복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니까 왕에게 그 전에 했던 이야기들이 그대로 성취됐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그때 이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하늘의 창을 내신들 어찌 이 일이 있으랴 하매 대답하기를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 못하리라 하였더니 그 장관이 그에게 그대로 이루었음에 있으되 곧 백성이 성문에서 저를 밟아 죽였더라 라고 하면서 엘리사는 더욱더 하나님의 종인 것을 만천하에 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우리는 두어 가지의 교훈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이 왕이나 그 장관처럼 이성적으로 그걸 생각할 때는 웃기는 일이죠. 웃기는 일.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성경 해석에 있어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생각일지라도 그것을 피식피식 거리면서 웃어넘기면 안 되는 것이죠. 그것은 그 일을 하시겠다고 하나님을 하시는 하나님을 가벼이 여기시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다. 그것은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상하지 못한다. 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우리가 인생을 계획한들 그럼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제 친구 한 명도 걔는 어릴 때, 대학 다닐 때부터 그 전부터도 정말 이게 체계적이에요. 그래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수업 끝내고 언제부터 언제까지 뭐 끝내고 뭐 끝내고 탁탁탁 하고, 그리고 언제부터 했냐면 결혼도 몇 살 때 하고 얘도 몇 살 때 나고 다 정해, 다 계획을 다 정했어요. 근데 엇비슷하게 맞아가요. 그 몇 살 때 취업을 하고 그 대기업 들어가고 그리고 또 그 뭐 결혼도 그 엇비슷하게 하고 얘들도 엇비슷하게 낳고 잘 엇비슷하게 나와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들이 엄청 말을 안 듣고 속썩이는 그, 그 질풍노도와 같은 얘들로 꽉 차버렸어.
<laughs> 계획대로 이때 결혼하고 이때 뭐하고 이때 뭐하고. 근데 뭐예요? 자기가 인생에서 그렇게 애들 때문에 괴로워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꿈에도. 그렇게 다 자기 나름대로 계획을 잡았는데 얘들이 그냥 아빠의 마음을 갈기갈기 찢어놔요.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그게 여러분 그게 그 사람이 그렇게 딱 체계를 잡고 인생을 잡고 내가 이때는 뭐하고 마무리하고 얘 얘 낳고 그렇게 한 이유가 뭐예요? 행복하게 살려고 했던 거예요. 어. 성공하고 행복하게 살려고 그렇게 했던 겁니다. 근데 얘가 그렇게 삐딱한 애들이 나올 줄하고는 어? 그 계획을 잡을 때 상상을 했겠습니까? 상상이나. 지금은 삶에 낙이 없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애가 셋인데 셋 다 그냥 아빠의 마음을 뒤질어놨다 막 해놓으니까. 이런, 이렇게 우리 인생은요, 잘 알다시피 예측 불가능한 것이고요. 그 예측 불가능한 것은 하나님이 아까 보면은 그 엘리사가 장관한테 이야기할 때, 문둥병자가 어, 마음을 가지고 아람 진영에 가고자 할 때, 또 아람 진영에서는 예, 그 말발굽 소리 같은 걸로 두려워할 때, 이것을 동시적으로 딱 하나님이 일을 진행을 딱 시켜버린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 뭐 우리가 어떻게 감당하거나 추측하거나 따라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우리의 삶의 계획을 잡는 거예요. 아까 그 내 친구가 친구처럼 계획을 잡아요, 그렇게. 그러나 그것을 이루시고 그것을 그것 때문에 행복하게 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를 에, 윤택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이지, 그것 때문에 내가 행복하게 되고 그런 거 여러분 아닌 거예요. 기도하시겠습니다.